안녕하세요. 옷을 요리하는 이제이예요. 온도가 급격히 내려갔죠. 보온에 신경 써서 입어야만 하는 시점이 왔는데요. 바야흐로 겉옷이 그 어느 때보다 주목받는 동절기 진입 모드에서 겉옷과 겹쳐 입기에 중점을 두고 만든 차림들 함께 보실까요? 첫 번째 겉옷은 반지르르한 광택과 따스함을 지닌 블랙 추동 트렌치 코트인데요. 실크와 울이 섞여 화사하면서도 두께가 조금 있어 저녁 외출에 더없이 적합한 이템이란 생각에 일착으로 골랐습니다. 차림을 구성할 때는 코어에 해당되는 출발템이 있게 마련인데요. 빨간 단풍잎 무늬 치마로 손이 가더라고요. 오래전 이윤우라는 디자이너 브랜드에서 산 도톰한 면 치마인데요. 가을이 오면 한두 번 꺼내 입게 됩니다. 하의가 정해지면 뒤따르는 상의 선택이 늘 고민인데요. 제일 편한 건 티셔츠더라고요. 마땅한 색상이 없어 그냥 네이비 블루가 괜찮다 싶어 입었고요. 그런데 이대로면 추우니 카디건 입어줘야죠. 자줏빛이 있으면 좋을 텐데 없어서 까만색 입었습니다. 단추는 끼워도 되고 안 끼워도 상관은 없습니다만 치마의 허리단을 드러내는 것이 좀 별로다 싶으면 단추를 끝까지 잠그면 단정한 느낌이 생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상체가 시커멓죠? 그래서 단풍잎과 잘 통할 붉은색 목걸이를 더해주니 불이 들어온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전에 몇 번 보여드렸던 일명 붉은 장미 도장 반지를 가미해 레드 파워를 증강시켰죠. 보시다시피 나뭇잎 파티라 구두는 모즈 꽃송이가 달린 블랙 펌프스와 페어링했습니다. 카디건 위로 입을 이 블랙 트렌치 코트는 릴리실크에서 제게 잘 어울릴 것 같다고 협찬해 주신 제품인데요. 멀베리 실크와 울 혼방 소재라 이브닝 차림에 딱이어서 잘 입을 것 같아요. 많이 걷지만 않는다면 저녁에 입기엔 패딩템보다는 보온성이 있는 드레시한 트렌치 코트가 더 멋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개인적으로 전 트렌치 밑단 밑으로 보이는 치마 풍경이 좋습니다. 레드 파워를 높이려고 백은 자주색으로 들었고요. 단풍잎과 잘 어울리죠? 실크와 울이 섞인 트렌치 코트는 처음 입어보는데요. 일반적인 베이지 트렌치가 줄 수 없는 화려한 기운을 실어주니 멋진 것 같네요. 여기서 잠깐만요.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는 길목에서는 옷을 레이어링해서 입는 식이 온도 조절을 위해서는 이롭더라고요. 블랙 트렌치 코트와 함께한 단풍잎 차림, 운치가 있죠. 붉은색으로 온도를 높인 classy look이었습니다.
이번엔 동생이 안 입는다고 준 마시모 두티의 복슬복슬한 울 재킷을 코디해볼게요. 먼저 바탕이 되는 이너웨어로 블랙 메쉬 폴라 티를 입었어요. 내복 역할을 해주거든요. 다만 차이는 겉으로 드러내놓고 입을 수 있다는 거죠. 하의로는 밤색 조거 팬츠를 매치했습니다. 브라운 톤의 두툼한 하의가 다른 게 없어서요. 제가 왜 이 바지를 귀여워하냐면요. 생각지도 않은 곳에 하트 모양의 패치가 있거든요. 여러 색이 엉키면 코디할 수 있는 범위가 넓어져서 옷 입기가 편합니다. 자, 그런데 이대로만 입으면 추우니 상의와 겉옷 사이 미색 카디건을 끼워줬습니다. 밝은 색이 가세하니 들판에 꽃이 핀 것 같죠? 겨울엔 포근한 느낌을 주는 컨트리한 컬러톤이 세련돼 보이더라고요. 이 상태에서 외출 모드로 전환시켜 볼게요. 코랄빛이 들어간 목걸이를 더하면 잠시 외출복 모드가 되는 거죠. 코럴색이 존재감을 발하면서 블랙 이너의 소탈함은 슬그머니 커버가 되는 셈이죠. 신발은 바람이 들어가지 않게 워커를 신었어요. 어느새 차분하고 따스한 차림이 만들어졌는데요. 금빛 나뭇잎 브로치를 겉옷에 갖다 대고 와일드한 느낌을 주는 뱀피 코스프레 가죽 가방으로 차림 마무리합니다. 도시와 전원을 넘나드는 컬러 팔레트가 한눈에 읽히시죠? 하나하나가 모여 차림을 완성하는 재미, 그런 것이 제겐 패션입니다. 이제이의 옷이야기가 도움이 되어드렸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알림 설정, 댓글도 물론 환영이고요. 마지막 세션은 사십이 년 된 다니엘 헤스테의 파카로 스타일링 해볼게요. 사놓고도 안 입은 옷을 꺼내봤어요. 울 소재의 민소매 스웨터격인 상의로 안쪽은 하늘거리는 천이 안감으로 덧대어져 블라우스 같은 효과를 주는 디자인인데요. 엉덩이를 가려주기까지 하니 안 데려올 수가 없었죠.
위는 네이비 블루, 아래는 블랙으로 갑니다. 홍콩의 막스앤스펜서에서 찾은 레깅스 같은 바지를 입어 스포티하게 연출해 보려고요. 팔십일 년에 산 파카를 아직까지 갖고 있는 이유는 색상 때문이라 스타일링 또한 컬러 매치에 주안점을 두었죠. 한 색감 하는 이탈리아 니트웨어 브랜드 로레나 베나티의 분홍색 카디건이 하늘색과 잘 어울릴 것 같아 입어봤는데요. 좀 낯설긴 하지만 포토제닉하니 시도해봐야죠. 다리가 조금이라도 길어 보이게 하려고 검은색 운동화를 신었고요. 목을 그냥 놔둘 수는 없어 연한 하늘색 머플러를 둘러 소프트한 감을 입히니 비비드한 상체가 발산하는 뿜뿜 에너지가 진정이 좀 되는 것 같네요. 에너제틱한 스포티 컨셉이라 가방을 컬러풀하게 가볼까 해요. 센 분홍색, one point 스타일 연출 시 유용하게 쓰고 있는 백이죠. 네이비 블루, 블랙, 핑크, 스카이 블루. 솔직히 한 번도 시도해보지 않은 조합입니다. 십오 년간 부모님 댁에 보관돼 있던 옛 파카가 이제야 세상의 빛을 보네요. 여러분 덕분입니다. 관심 가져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곧 찾아뵐게요. Merci infiniment pour votre attention. Je vous dis à très bientôt pour le prochain vidéo.